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버지 하나님, 삼십 전후에 부르심을 받았는데 벌써 육십 전후가 되어서 하나님 인생의 말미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남은 목회가 더 기쁘고 더 은혜되고 더 사랑하고 더 전도할 수 있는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우리 사십오 절까지 먼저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 무릎을 꿇고는 꿇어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아, 외적인 모습도 남다르게 참 겸손해 보이는 귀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더 귀한 것은 그 다음에 그의 말입니다. 그렇게 꿇어 엎드려 하는 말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말은 나는 원하지만 당신이 원하셔서 당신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나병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지만 당신이 원하셔야 됩니다. 야, 이게 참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이런 겸손한 태도가 너무 불쌍했던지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의 몸에 대십니다. 어, 나병은 우리 알다시피 뭐 전염이 있는 병이고 또 그 당시는 저주의 병이라서 아무도 그 사람 가까이 하지도 않습니다. 어쩌면 평생에 처음으로 다른 사람의 손길이 그에게 닿았을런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고 싶은 것은 그 다음에 말입니다. 나병이 그 사람에게 떠나갔고 깨끗하여졌는데 예수님께서 그를 보내시면서 엄히 경고하십니다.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사십오 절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를 많이 전파하여서 널리 퍼지게 합니다. 이 사람이 나쁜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 말씀을 굳이 거역하려고 했던 건 아닐 겁니다. 자기 생각에는 이렇게 널리 알리는 것이 예수님께 도움이 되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죠?
내가 예수를 만났다고, 당신들도 내가 평생 나병이었던 거 알지 않냐고, 그 예수가 나를 고쳐줬다고 복음을 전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자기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이게 예수님께 도움이 될 거야, 예수님 기뻐하실 거야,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도움이 될 거야, 아마 그런 생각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일의 결과가 뭡니까? 그러므로 이 사람이 그렇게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서 많이 전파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다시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십니다. 그리고는 동네 바깥으로 한적한 곳으로 쫓겨가십니다. 이게 한국교회 비극입니다. 남북교회도 예외가 아니고 여러분 교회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과연 그것이 주님의 뜻과 맞는가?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의지대로 하면서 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겠지, 주님을 위한 거지, 이럴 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곳에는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장로로, 목사로 교회를 섬기면서 내 뜻보다는 하나님 뜻이 먼저인가? 이분이 처음에는 안 그랬거든요. 원하시면 주님의 뜻대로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이랬는데 이 사람이 낫고 나니까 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겠을까? 근데 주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생각만, 자기 뜻만 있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 때는 주님 뜻 구합니다. 그런데 막상 주님의 뜻이 이루어져 보세요. 이제는 주님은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대장이고 내가 왕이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밀려나는 거예요. 동네 밖으로, 한적한 곳으로. 그런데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게 아니에요. 제 말이 뭐래요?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그러나 뭐라고요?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저는 이 말씀이 오늘 마지막 결론인 것 같아요. 결국은요, 예수님께로 나가게 됐어요. 그 동네 밖에 밀려났던 예수님께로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비록 예수님은 동네 안에 못 들어가셨지만, 그래서 목사 예수님께서 마음껏 치유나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지 못했지만 그 동네 사람들이 그에게 나왔던 거죠. 결국은 목회는 예수님이 교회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분의 뜻대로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감당한다면 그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는 귀한 교회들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목회자로서 또 교회를 이끌어갈 때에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남은 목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목사님들 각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마지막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심의 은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말씀 따라 주어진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동기들 모든 목사님들 섬기는 교회 위에와 오늘도 섬기며 장소를 제공하는 지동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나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할 때가 많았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진실로 주의 말씀에
아멘.
주여,
순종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오늘도 귀한 것으로 대접하는 아버지 지동교회와 또 귀한 목사님 가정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 둘, 셋.
어, 예쁘더라. 네? 교회가 마을 중간에 딱 있대. 어. 들어갈 때도 막, 아이고, 꼬챙이다 싶더만, 마을에 그렇게 딱 중앙에 있더라. 외곽 교회에서 많이 내.
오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거 주님 영광 거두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 투표를 안 하길래 결석하는가 싶더라고요.
아,
<laughs> 말을 안 하길래.
아,
그러니까 시골 교회들 가운데 뭐 성도들 몇 명 없고 지 혼자 앉아가지고 막 책 다 읽고 이러거든요.
기성교회인데. 그 시골 교회인데 그럼?
세 살 때부터 혼자 앉아가 동화책 막 혼자 앉아가 막.
어.
자, 수고하십시오. 자, 수고하십시오.
예, 예.
예.